정옥임 전 의원이 윤석열이 부들부들할 일침을 놓았습니다.
저는 이게 윤석열 전 대통령의 업보다 왠지 아십니까? 윤석열 대통령이 특검으로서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 씨, 최서원 씨라 그러죠. 음. 두 사람을 경제공동체로 묶었잖아요.
음.
그런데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건희 씨는 단순히 경제공동체일 뿐만 아니라 영역의 공동체, 정치공동체, 심리공동체, 부부공동체인 거예요. 그렇다 보면은 결국은 이 그림이 김건희 씨의 오빠를 통해서든 누구를 통해서든 김건희 씨에게 갔다. 그러면은 그 다음에 국정원의 특보가 되는 과정, 그리고 김건희 씨가 명태균 씨에게 계속해서 심지어는 김영선 전 의원에게도 이 사람이 그 당선될 수 있도록 지역에서 좀 노력을 해달라라는 취지의 요구를 했다라는 거 아닙니까?
음.
그렇다 보면은 특검이 바로 같은 논리로, 유사한 논리로, 그보다 더한 논리로 엮지 않겠습니까?
음.
그런 차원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업보라는 생각마저 듭니다.